부모의 도움으로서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보려고 하는 거지.
내가 자식들이 게임을 하는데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딱 그냥 딱 두 가지만 꼽는 거야. 그러니까 과도한 시간을 쓸 정도로 통제가 안 되게끔 중독되는 거. 그 다음에 LOL도 그런 면이 있지만 특히 모바일 게임 같이 엄청난 돈을 들여야 되는 거. 돈을 막 용돈을 거기다가 다 갖다 바치고 막 계속 그 욕심을 부리는 그런. 그러니까 과도한 시간과 돈을 투입하는 게 아니라면 통제가 되는 거라면 나는 게임을 하는 거는 문제 없다. 근데 그 시간과 돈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내 생각은 부모들이 같이 자식하고 게임을 해서 그걸 같이 맞춰가주는 게 어떨까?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.
애들이 뭔가에 중독에 빠지잖아. 그 게임이 아니라 무엇이든 마찬가지라고 보는데 그거를 너무나 어느 정도 필요한 양보다 모자라게끔 허락을 받아가지고 하면 항상 불만족이 있을 거 아니야. 자기가 그러니까 욕구 불만 하면서도 욕구 불만 상태가 될 거 아니야. 그런 상태로 지속이 되면은 오히려 더 중독에 빠질 수도 있다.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. 그게 이제 아닐 수도 있는데
근데 그게 욕구불만일 수도 있지만 아예 못했을 때보다는 조금이라도 해가지고서 욕구를 해소해가지고서
내 생각에는 그게 더 나쁜 것 같아. 아예 못하는 것보다. 그러니까 괜히 무슨 맛있는 음식을 먹는데 그냥 아예 못 먹으면 제 생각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조금만 먹다가 조금만 먹고 이제 그만 막 이렇게 그런 식으로 되면 오히려 괜히
그냥 맡겨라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면 네 알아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?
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조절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보면 어떨까 싶은 거지. 그러니까 시간을 한번 충분히 하고 싶을 만큼 이제 하루 날 잡아가지고 한번 해봐. 어. 그래서 해보고 어떤지 그리고 또 며칠을 또 뭐 혹은 일정 기간을 잡아가지고 한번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. 그런데 해봤어. 그랬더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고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
너무 재밌. 어, 어, 어. 별 문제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너무 좋아 그게.
아니 이제
밤새서 했더니 롤을 밤새서 했더니 나 진짜 너무너무.
그래서 이제 당장 딱 나올 수 있는 결과가 다음 시험을 뭘 망쳤어.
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뭐 중간고사든 기말고사든 무슨 시험을 한번 망쳤어.
음.
그러면 엄마 아빠도 화가 나겠지만 본인도 좀 화가 날 수도 본인도 느끼는 것이 있을 수도 있어.
그거는 공부 잘하는 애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굳이 공부를 잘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은 화가 안 나지.
아니
왜 화가 나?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아니, 화나는 것까지는 그렇지만 어쨌든 아니, 생각은 화나는 게 아니라 아, 엄마 아빠한테 면목이 없는데?
못 볼 수도 있지 뭐.
이렇게 하면 내가 계속 내가 이렇게 점수 게임을 자유롭게 하도록 했더니 시험 점수가 낮아졌어. 그러면 내가 정말 게임을 좀 자유롭게 하던 게 제한이 될 수 있다는 걱정과 계속 좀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점수를 좀 그래도 좀 공부도 좀 해야 되겠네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거지. 그래서
그러려면은 엄마 아빠가 계속해서 부정적인 시그널을 줘야지만 애가 인지를 하지. 어, 그래, 너 알아서 해라. 그래.
야, 그거는 중학생 이상이 됐으면 나는 다 생각이 있다고 생각해. 중학생 정도가 됐으면 중학생이라면 그냥 이게 이제 그거는 애를 중학생을 정말 애기로 볼 거냐 아니면 이제 아 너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컸구나로 볼 거냐인데 그 얘기는 또 좀 따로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옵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얘기를 하는 거지.
일단 뭐 따로 얘기하죠. 넌 존중해야 된다. 중학생 정도 되면
나는 그냥 성인으로 봐도 된다고 봐. 그래서 선택하게 하고 그리고 결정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면 이제 물론 개입 의견을 내고 개입을 할 수는 있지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그지 좀 안 되지. 그러면 2시간으로 좀 뭐 일주일에 뭐 몇 시간으로 좀 조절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어? 이렇게 얘기를 통해서 정할 수도 있지 않을까. 그러니까 지금 중학생인데 시험 한 번 정도, 한 번, 두 번 정도 못 본다고 해가지고 막 난리 날 일이 없거든. 오히려 고등학교, 대학교 가서 정말 이제 안 하면 기숙사인 고등학교를 어디로 갔는데 계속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할 수도 있는 거고 대학생들도 요즘에 기숙사에서 그렇게 많이 한다는 거야, 게임을. 그 기숙사 인터넷이 막 느려질 정도, 웹서핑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하는 애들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게 중학생 정도면 그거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어떤 스스로 깨닫고 하는 기회를 좀 줘볼 수도 있지 않을까?
나는 뭐 우리 아들이나 딸이 물론 이제 뭐 서울대를 가고 하버드대를 가고 그럼 좋겠지.
음,
근데 뭐 안 가더라도 자기 그냥 앞길 잘 관리해가지고서 갈 수 있다 그러면 할 생각이야 그냥.
음,
그렇게 뭐냐 애들이 뭐 꼭 뭐 1등을 해야 된다. 꼭 100점을 맞아야 된다. 그건 아니고 그냥 너무 뭐 이렇게 게임 같은 거에 몰입을 해가지고서 그러니까 뭐랄까 그 시기에 해야 되는 여러 가지 뭐 책을 읽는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운동을 한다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놓칠까 봐 뭐 그런 거지.
음, 음, 음.
뭐 우리 아이가 꼭 공부를 뭐 공부 때문에 게임을 그건 아닌
아니, 그러니까 뭐냐면, 어, 그러니까 나는 그런 사례들도 보거든.
너무 불안한 얘기인데 이렇게 해야겠네.
그러니까 요즘 몇 년 전에 신문에서 본 용어인데 이제 헬리콥터맘이라는 말이 있어. 알아?
들어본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
어, 그러니까 애 위에 엄마가 떠 있는 거야.
음, 음,
헬리콥터처럼. 그러니까 항상 이거를 다 해주는 거지. 거의 보호막 수준이야.
음,
그리고 보호막이다, 뭐 처음에는 보호막이었겠지만은 이게 그 엄마의 취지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얘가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최단거리 코스로 골인 지점에 갔으면 좋겠다.
음, 음,
그런 식의 생각인 것 같아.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아마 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했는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렇게 해서 성공적으로 대학에 입학한 학생인데 그런데 사실은 대학에 들어가고 꽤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했지만 이 학생이 뭔가 부족한 거지. 부족한 점이 보이는데 그런데 그 원인이 뭘까 생각해 보면 이게 시행착오를 자기가 해본 적이 없는 거야. 항상 아, 이 코스가 제일 좋은 코스야. 이렇게 누군가 가이드를 해주면 그것이 엄마가 됐건 아빠가 됐건 학원 선생님이 됐건 학교 선생님이 됐건 뭐 친구가 됐건 뭐 삼촌이 됐건 그냥 그 길을 걸어가기만 했던 거지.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크고 나서는 두려운 거야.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? 왜냐면 실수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그 부분이 지금 지금 하는 얘기하고는 조금 핀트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지만 너무 걱정이 많고 잘 되라고 너 잘 되라고 하는 목적이지. 하지만 자립심이나 그냥 그런 것들 시행착오를
그래서 자립심을 근데 언제부터 키워줬어? 태어날 때부터?
아, 나는 이제 어떻게 생각했냐면 우리 애들이 말을 못할 때에도 그냥 다 큰 애들처럼 대했어. 그리고 유아어도 쓰지 않았어.
음,
그러니까 귀엽다고 막 이렇게 귀여운 유아어를 쓰잖아, 어른들이.
음.
그러면 애들은 그걸 따라하는 거거든, 사실은. 유아어를 애들이 무심코 하는 얘기도 있지만
유아어가 예를 들어 뭐야? 어떤 거야?
뭐 뗐지 뭐 이런 거지. 그러니까 그리고 애기들 쓰는 말 이런 거 있잖아.
아, 아, 아.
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대할 때 그러니까 얘들이 분명히 아직 말을 못 하니까 못 알아듣겠지. 못 알아들을 것 같잖아. 말을 아직 못 하는 때면.
음, 음.
하지만 그냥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다 큰 애한테 얘기하듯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지. 너네들이 선택해서 하고 혹시 뭐 잘못된 거 있으면 또 보완하면 되고 큰 문제는 없어. 약간 이제
지금 중학교 정도에서 뭔가 좀 약간은 본능적으로 게임을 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그냥 어느 정도 통제를 해주고
개입이 필요한 것 같아.
어느 정도 개입을 해주고 해주되 이왕이면 부모가 같이 해주면 좋다.
근데 너의 개인적인 경험으로서는 중학교 때 어떤 부모님들이 개입하거나 통제하거나 그러셨던 것 같아?
어, 음.
아니었던 것 같아?
우리 부모 세대는 모르겠어. 근데 우리 부모, 다 우리 부모 세대를 내가 통칭해서 말할 수는 없는 것 같고, 우리 부모님은 전혀 형이나 나나, 그, 뭘 하든 간에 개입하지 않으셨어.
아, 이게 너의 부모님.
그러니까 적절한 통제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나하고 얘 얘기고, 너는 통제할 필요 없다.
예.
애들한테 전적으로 맡겨야 된다.
필요 없다기보다는 그 약간 운영의 묘가 아닐까 싶어. 왜 그런 생각이 없겠어. 근데, 그러니까 통제받는 느낌이 덜 들거나 안 들게끔 잘 통제할 수 있지 않겠냐. 근데 그게 시간 통제식으로 하는 거는 너무 명백하잖아. 통제받는다는 느낌이.
음.